수영하러 갈 거야 이제. 응?
哈哈，你等一下游泳脚要这样哦，知道吗？
이날 외출하기 전부터 티격태격돼서 영상 분위기가 좀 구립니다. 싸움은 났고 영상은 찍어야겠고 밝은 분위기를 위해 애써 웃었습니다. 수영장에 도착했습니다.
OK，坐一下哦。
아.
M 三高的清水设备， 清水使用 软水，比较不伤害小朋友的皮肤。
설명을 아주 열심히 듣고 있네요.
要不我们就让他实际的下水喽。
嗯嗯，
要起来的话，帮你准备洗澡水。我们这部分会有加。
만약에 물 너무 뜨겁거나 그러면은 소리 질러. 알았지? 가자, 가.
你口罩不要乱丢了。
아.
真正高兴的请带你，
물에 들어가기 전 운동하는 모습이에요.
里面是
너무 좋지.
<laughs> 太开心。
有这样子，两只老虎，两只老虎跑得快，真奇怪，真奇怪。我们动一动，十六度对皮肤敏感的人来说是算高了，对不对？
이거 아동 성추행인가요?
아하. 被踢水了。
哦，哈哈，
好，我们下水的水。
아하, 什么表情？
紧张哦，下水了哈，你自己吸吸啊。
加油，哈哈，加油！
무서우면 소리 질러. 알았지?
你看的脚，
我扶着你哦，没事情哦，自己哦，对呀，对呀，这样子。
加油加油！
哦，好，没 关系，没事没事，来我。
<laughs> 아이 싫어, 아이 싫어, 아이 싫어. 이씨, 이씨, 이씨. 어, 왜 얼어있어?
你踢踢踢的吗？慢慢开始吗？
救我，救我！ 너 뭐야? 응?
嗯，太开心。你看他的脚完全不踢， <laughs> 你在家不是很会踢吗？
没有没有，好了
응.
잘 못 즐기는 것
好了。
야, 울보, 울보.
같아서 다른 주부로 바꿨습니다.
好好，你要再来第二次啊？是吗？
오, 허허.
太晚。
좀 놀아봐. 이거 하는데 이만 오천 원이나 줬어.
Hello.
哈哈呀，
아, 그거 먹는 거 아니야.
吃到水水了，괜찮아？
역시 즐길 줄 모르네요.
나중에 아빠랑 서핑 가야지.
그냥 집에 가기로 합니다.
要吵架吗？然后，那我先帮他擦个乳。
嗯，啊，在家里就是这样，在一，
나중에 고마워해라. 가려줬다.
还有你要拿。
走吧，我们去收东。
谁来？好不好？
실패, 실패. 아, 실패. 샹샹. 음. 야, 물 무서워하면 어떻게 나중에 아빠랑 서핑 가야지. 응? 지금부터 연습해야지. 물 무서워하면 어떡해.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인사해. 안녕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尿布四十，总共六百四哦。
어?
这边三百六找你，谢谢。
아, 谢谢。
礼拜一。
재밌었어? 어? 나와서 하는 말인데 다음에 또 이렇게 안 놀면 안 데리고 올 거야. 너 이렇게 놀면은 변기통에서 놀 거야 다음엔. 요즘 자주 싸워요. 사이가 안 좋습니다.
쉬는 날 어김없이 우육면 한 그릇 하고 시작합니다.
这里是浩浩还没出生之前就开始来的地方。
从他还没来我的肚子前，然后我的肚子。
没有，还在我这边的时候啊。
이제 앉는 법을 알아서 울다가도 앉혀놓으면 신이 납니다. 여기 우육면 한 그릇에 사천 원입니다.
好，
퀄리티도 끝장납니다.
谢谢。 이거 먹는 거는 너무 많이 찍었으니까
호호가 자꾸 촌농처럼 흘러내려서 짊어매고 먹었습니다. 이 집 진짜 맛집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꼭 한번 이 맛을 느껴보시길 바라요.
다 먹었습니다.
没了，
왜 울어, 하하? 어?
<laughs> 吐舌头。
배고파서 눈물이 찍 하고 나왔나봐요. 우유 마시자마자 뻗었습니다. 제 입맛엔 편의점 커피가 딱인데 어니타는 된장녀였습니다.
啊，谢谢。来了，谢谢啊。
Coffee，蛋糕，泡菜男。
这个就是 저는 추두부남입니다.
吃完饭 下午
아, 입맛에 딱 맞네. 응?
下午茶，一口。
응. 치즈케이크는 언제 먹어도 발가락 맛이 나요. 왜 여자들은 발가락 맛을 좋아하는지 모르겠네. 脚味好吃吗？
啊，
那个就是脚味啊。
这是起司。
어렵게 좋아진 관계 쉽게 망칠 뻔했습니다.
도착했습니다.
네.
마지막 기회야. 만약에 너 오늘 잘 안 하면은 진짜 안 올 거야 이제. 알았지? 어? 내가 오늘 발차기 많이 해. 하하, 알았지?
<laughs> 잘 몰라요.
냐오.
没有。好了，你要按摩一下哦。阿姨要去拿一个玩具给你了，妈妈先帮我看着他一下。
好啊，好啊。
야, 진짜 똑바로 해. 오늘, 오늘 마지막이다.
你看什么东西？哇！
아.
보아하니 오늘 컨디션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
好，你要跑去哪？
간식. 한국 거네요. 음, 한국이 과자를 잘 만들긴 하나 봅니다. 이것도 아들이 이걸 좋아하는 것 같아서 하나 사줘야겠습니다. 가자!
啊，你先吃。
先适应。
뀨뀨뀨!
두 번째 입수. 오늘은 네가 돈 낭비 아니 즐겼으면 좋겠어.
啊，有有包子，哦，好棒。
感觉他以后不能冲浪。
你看，你看这是什么？
对啊，加油！哈哈，好棒哦，对不对？不能动，对不对？好，那就不要动。
어, 저번 주보다 많이 좋아졌습니다.
傻眼，傻眼的。
对啊。
닭다리 잡고 삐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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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약. 티티.
踢踢踢。嗯。
우.
一小一小一小这样子啦，
再一次，再一次，
뚝치 뚝치
懂吃 懂吃。
呜，有吗？
뚝치 뚝.
有录到吗？
에, 会了呢。
呃，开心了呢，哇，开心了，哎，加油加油！
<laughs> 啊，开心了。嗯，会了。哎，새끼.
你看，你看，有有虫子。
어.
이제 좀 적응됐나 봐요.
재밌어. 어, 파이 파티. 우후. 很会呢，哈哈。
哈哈，会了呢，哎呀，假装不会这样。
啊。哎。우후. 덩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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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치. 하하, 덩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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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치. OK 了。 OK, let's get party. 우후. 후후후.
애기들 수영하는 게 장점이 많다고 하네요. 대표적으로 신체 발달, 두뇌 발달, 심폐기능, 균형 감각, 근육 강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자신감과 독립성을 키워주고 싶은 엄마 아빠분들, 얼른 애기 데리고 수영하러 갑시다. 나 애기였을 땐 우리 부모님이 물 근처에도 안 갖다 놨나 봅니다.
那等下洗澡。
전 느껴집니다. 두뇌 운동이 충분히 안 됐다는 걸.
喵喵，
모자이크는 귀찮아서 안 넣었어.
会有点滑滑，要小心哦。
미안.
洗澡澡了呀。
来擦一下脸脸呢？他帅帅呢，跑得比较快。
哦，饱了。
对，哎，如果说，好，你小心哦。
这里给你，这个跟这个给你，这个玩具，冲肚子的。
이렇게 저희는 마무리했습니다.
哇，
하하, 바이바이.
是米奇。
하하, 써 바이바이. 아이씨, 아직 말할 줄 모르네.
反正
어, 힘들다, 그지? 응.
啊，你付钱呢？
어.
可以，谢谢，拜拜。
안녕히 계세요. 아, 오늘은 좀 그래도 성공적입니다. 저번 주보다는 확실히 좋아졌어요. 발차기를 잘하는 것 같아서 음, 만족합니다. 그럼 저희는 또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